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강원특별자치도 정선군 화암면 북동로 388-5에 있습니다. 자, 오늘 저기 우리 길홍덕 후배와 길홍덕 후배의 아름다운 공주님, 예, 우리 유경님이 예, 오셨습니다. 아, 오늘 저희 이 산골짜기에 눈도 체험할 겸 해서 이렇게 왔고, 지금 카트를 끌고 예, 이러고 다니고 있습니다. 아, 우리 예, 길홍덕 우리 후배가 예, 우리 저기 사랑하는 아내 앞에서 예, 마님께서 장작 패기입니다.
자, 장작 패기 내기.
장작 패기.
장작 패기 내기.
화이팅, 화이팅 한번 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찍고 있습니까? 아, 예, 예. 자, 선수
화이팅! 선수 입장!
선수 입장!
뚠.
핫! 그렇지! 핫! 핫!
서방님, 내가 아이템 가르쳐 줄게. 여기 근간대로 쳐요.
찍고 있어.
요쪽에서 쳐야 돼, 요쪽에서.
이거 아주 암석인데요.
여기로 쳐, 여기로 치면 나가. 그래갖고 안 되면 도끼로 내리 패.
이 암석인데.
허이야 해야지 아주머님.
하이! 어이! 원래 한 방에 안 나가.
뭐야, 벌써 쪼개졌어? 아유, 야, 너가, 야, 전국에 계신 마님, 마나님 하고 그리고 우리 백설공주, 공주님께 인사를 안 하고 시작하니까 이게 말이 되냐. 자, 우리, 예, 한때 그 육군, 그 포병을 주름 잡았던 우리 육군 육군 하사, 아, 육군 하사.
육군하사. 육군하사 기라사입니다.
기라사, 예, 오늘 그 왕년에 그 어디서 장작 좀 팼잖아.
아유, 뭐 좀 시골에서 좀 했죠.
아, 그 육군 하사로서의 그 어떤 또 위신과 채신이 있으니까 오늘 또 멋지게, 자, 오늘 또 장갑 하나 끼고, 화이팅! 자, 요거 다음에는 우리가 이벤트를 하나 제가 준비해 놨어요. 아, 뭡니까, 그 비료푸대 타기 눈썰매 이벤트 준비했습니다. 우리 저기, 자, 옆에 우리 저기 뭐야, 우리 저기 재우 씨 와가지고 응원해, 이제 응원.
응원하고 있어요, 저 지금.
아니, 모니터에 안 비치잖아, 모니터에. 거기서 마음속으로 한번 뭐 합니까? 자, 잠깐. 자, 우리 아내에게, 자, 한마디.
한마디.
아내에게 한마디. 예. 자, 일로 얼굴을 절로 보내야지. 자,
자, 한마디, 한마디.
아내에게. 화이팅!
새해도 화이팅! 열심히 살아봅시다.
그럽시다. 오늘도 이거 장작 한번 잘 해보세요.
저기 우리 재희 씨, 그 마당새 이게 기대가 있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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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기대가 큽니다.
아, 예, 이거 패는 거 보고 이제, 예, 예.
예, 기대가 큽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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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옆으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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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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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야!
어이!
아야!
우와.
오, 갔어. 금 갔어.
오.
이거를,
저 도끼를 빼려면 어떻게 빼지?
도끼 숫자 빼면 됩니다.
쳐, 그냥 내리쳐, 내리쳐. 삼촌.
오.
헛!
와.
자신감 생겼어.
흐야!
자, 생겼어.
헛! 헛!
오, 오.
우와.
자, 잠깐 커트. 잠깐 커트. 제가 헛!
결코 쉽지는 않습니다.
흐야!
파이팅!
흐야! 아! 좋았어.
와.
헛!
조금 빗나갔어.
헛! 흐야! 흐야! 어! 우와, 좋아, 좋아, 좋아.
우와.
원, 헛! 으야!
우와.
으야!
우와.
화!
우와.
우와.
으야!
어머, 어머.
후!
기대가 커집니다.
자, 저.
아야, 하야, 하! 하! 우와!
오!
우와! 이야!
기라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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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라사,
야, 우리, 야! 우리, 오늘도 그 국방에 여념이 없는 우리, 새끼 기라사에게 이야기 한번 하세요.
오!
새끼 기라사.
기라사.
아, 우리 주니어 기라사. 아, 이 추운 날씨에도 나라가 이렇게 위태로운데도 아랑곳하지 않고 국방의 의무를 열심히 다하고 있는 우리 딸내미한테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고,
뭐 혹한기 훈련 있대요, 화요일날.
앞으로 또 이제 혹한기 훈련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해결해 나가기. 아, 화이팅!
화이팅!
네, 우리 새끼 기라사를 위해서 자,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어? 어?
화이팅! 화이팅! 아이샤!
오!
아이샤!
끝에, 끝에.
아이샤!
끝에.
아이샤!
오!
맞다, 맞다.
아, 세워가지고, 좋아,
오, 금 같다.
맞아, 봤어.
좋아, 좋아. 아이샤! 아이샤!
우와! 기라사!
쪼개진 거, 쪼개진 거.
기라사!
아, 쪼개진 걸 안 보여주고.
쪼개진 걸 보여줘야지.
아, 아니, 뭐 찍었잖아, 쪼개진 거.
그렇지. 아, 벌써 개 잡아졌어.
야,
네, 요거, 요거, 요거.
오케이. 자, 자, 자,
찍었어요.
아니, 이쪽으로.
어?
위험하다.
자,
파이팅!
야, 탄력 붙었다고, 야.
자, 하!
이야, 재미 붙였다.
해! 헤! 아이샤!
오늘 이거 다 하고 가라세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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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핫! 아이샤! 어허, 자, 하나, 둘, 셋!
끝에.
아이샤!
오, 끝에 계속.
금 같다.
쪼개진다, 쪼개진다! 핫! 아이샤! 예.
헷! 아우, 좋습니다. 아, 역시 우리 길어사.
아이고, 역시 힘 좋습니다.
예, 예, 대한민국, 예, 포병의 자존심, 예, 길어사, 예.
배심만 있는 게 아니네요. 조금만 더.
멈춤, 잠깐 멈춤, 잠깐 멈춤. 인터뷰, 자, 우리 길어사 오랜만에 이 또 장작계에 입문했는데 어떻습니까? 예, 헐레벌떡.
아유, 삼청말로 매련 천지 없습니다.
아, 예. 아, 매련 없어요.
매너지 엉망이라고.
아, 오늘 이제 장작 폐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힘이 좀 남아 있어 이제 가서 또 썰매 타러 갑니다. 자, 카트 썰매 타러.
이렇게 아이고야, 배포도 움직이네.
자, 여기 아, 썰매가 준비되었습니다. 네. 자, 두 분 출발! 출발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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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
아, 여기 한번 타고.
조금만 있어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머리 쓰려고 이러고.
자, 오케이. 자, 동심으로 돌아간 우리 기라사.
기라스 화이팅!
예. 자, 우리 동심으로 돌아간 기라사와 정유경.
백구가 같이 막 내려오더라고.
예.
그거 좋아가지고.
기라사와 정유경, go! Go up!
저 먼저 타고.
정유경 go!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자,
빨리 와, 뒤로 와.
자, 여기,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일로 오셔, 일로 오셔. 자, 여기, 여기, 여기. 샥, 샥, 이렇게.
우리 둘이 앉으면 나가나, 이게.
샥. 오케이? 자.
갑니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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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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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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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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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둘이도 나가네.
자, one more time.
내가 혼자 한번 타고.
혼자 안 타세요.
혼자 한번 타고. 아, 아,
재밌겠다, 아저씨.
헐,
화이팅! 재밌네. 이게 있으니까 좀 위험해.
어, 어.
자! 그 시기 다쳐, 그 시기. 그 시기 절단 날 뻔했네.
초인적인 이, 어?
운동신경. 그러니까.
이야, 방향을 잘 틀어야 돼, 처음에.
다시 한번.
그 시기 조심해요.
어? 그 새끼 조심. 아이고, 아이고, 부끄러워라.
아이고, 아니고.
아이고, 부끄러워라.
방금 큰일 날 뻔했잖아요.
어.
아유, 나 웃겨서 진짜.
헛, 헛.
어이! 어이!
아, 오줌 나올라.
아니,
아, 못 살겠다.
아, 재밌다.
아무래도 저 나무하고 뭐가 되나 봐.
어, 그러게.
나무하고 인연이 있네, 좀.
아, 나무하고 살풀이 해라, 살풀이 좀 해.
친이.
아, 자기 저 나무하고 인연이 좀 있네.
자기 이거 타.
아, 자,
아, 저 위로 가자.
이거 타고.
카트.
위로 가자. 어, 자기야, 조심해. 어, 끝났어, 네, 언니. 나는 못해. 나는 못해, 끝났어.
우와, 끝없이 달려가는, 끝없이 달려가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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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야, 이 눈길에서, 예. 야, 이렇게 아주 그냥 하얀 연기 모락모락 피어나는 저희 집. 예, 여기서, 예, 이렇게 신나게 동심을 즐기고 있는 우리 길홍덕과 정유경. 예.
언니하고 홍덕 씨 같이 탄대.
같이 탄대. 조금 더 올라가, 좀 더 올라가. 아니야.
밥을 안에 있어.
어, 아, 아,
겁이 나서.
에, 아.
아, 언니 앉아, 앉아. 연락.
출발!
멋져요. 아주머니 저게 더 잘 나가네요.
응.
판때기 저게.
아, 그러니까 거기가 울퉁불퉁하지 않으니까 잘 나가게 돼 있지.
예. 예. 오.
자, 이제 그 다음에 정유경 선수.
재밌네. 아, 저 못 나가. 아, 저 무서워서 안 돼요. 내 허리, 잠깐 허리 다쳤네. 빨리 타, 얼른.
자기는 좀 코스를 조금 더 올라가서. 어?
궁뎅이는 안 아프지? 그거 까니까.
전혀, 전혀.
어.
자기가 이상한 데로 가지 마.
아니야, 얘 마음대로 가. 내 마음대로 가.
아니, 발로 조절이 되지.
어? 넘어질 일이 없어. 자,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가야 돼, 조금 더. 어.
주변이 겁낸데.
아, 신났습니다. 신났어.
길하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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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하사.
아. 자, 다음 편을 기대해 주십시오. 다음 편을 기대합니다. 자, 화이팅 한번 하시고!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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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참가번호 이게 1번.
자, 높이 올라갑니다, 이번에는. 예, 봅슬레이. 예, 코리안 봅슬레이. 야, 동심의 봅슬레이. 자, 드디어 예, 준비해서 출발합니다.
기라사.
출발! 예! 예, 야, 봅슬레이. 야, 봅슬레이. 예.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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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laughs> 저 너무 빠르다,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야, 사장님들 도로, 도로.
오, 예. 아, 최고 기록을 갱신했습니다.
최고 기록을 보유한
야, 야, 최고 기록을 갱신했습니다. 예.
기라사, 기라사.
아, 예, 최고 기록을 갱신했습니다. 예, 아주 그냥, 예, 멋진 곳입니다. 저희 집입니다. 저희 집에는 항상 이렇게 웃음과 유쾌함이 가득합니다.
맞습니다.
예, 예. 도시에서 이런 재미를, 예, 추구하시는 분들, 이 재미를 만끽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달려오십시오. 자, 강원특별자치도 정선군 화암면 북동로 388-5에 안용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안용현 전화번호 010-2094-7271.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봅슬레이 최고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2차 시기 들어갑니까?
스켈레톤은 윤성빈이 있지만은 정선 골짜기 썰매는 기라사가 있습니다.
예. 예. 아, 예, 2차 시기 도전! 화이팅!
북동로.
예, 2차 시기에 도전하고 있는, 예, 우리 길홍덕. 예, 기대됩니다.
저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기대 만땅입니다. 자, 응원!
기라사, 기라사, 기라사.
응원 화이팅! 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야야, 야야야야, 야야야야, 기라사.
오케이, 좋다, 좋다. 야야야, 오케이. 좋고, 좋고, 좋고. 야, 준비.
야야, 야야야야, 야야야야, 기라사.
자, 스타트. 예, 스타트.
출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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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2차 시기에
2차 시기, 2차 시기, 예, 예, 2차 시기, 예, 2차 시기, 예, 2차 시기, 예, 2차 시기, 예.
2차 시기 어디로 마려웁니다.
예, 예, 아쉽게도 2차 시기 실패했습니다. 예.
무게 중심이
영명미! 영명미! 자, 준비! 자, 스타트! 오케이! 오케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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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안 나가, 안 나가.
자, 이제 마지막 시기입니다. 아, 오늘 마지막 시기를 시작합니다.
3차 시기 실패하고 우리 나.
자, 응원한다. 꽃바구니 옆에 끼고 남을 캐는 아가씨야.
스타트!
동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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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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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중에 이제 중간에 가면 안 되고 딱 끝이 좋네. 아까도 우리 끝으로 달렸거든. 중간에 가니까 안 나가잖아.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는 동심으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 아주 멋진 시간입니다.
좋아요.
아이고 손 시려라, 아이고 손 시려라. 자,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토끼 있어요?
토끼, 토끼 있어요.
두 마리 그대로 있어요?
예, 있어요. 여기 봐, 여기 빨간 줄이, 빨간 게 이렇게 막 긁히잖아, 저게.
아, 그러네. 노란 거 이거 하고.
예, 그렇지. 예, 노란 줄이, 아, 노란 게.
예, 그 여기 있어야 이쪽으로 해야 돼.
아, 그렇지, 그렇지.
여기만 갔다 오면 안 돼.
예, 예.
응,
자, 이렇게 해서 저희는 오늘 또 즐거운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께, 자,
동심의 세계로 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